미래에는 아마 자동차에 석유 대신 배터리를 넣게 되겠지? 그럼 나는 전기차에 투자를 하겠어. 근데 자동차 기업을 사야 돼? 배터리 기업을 사야 돼? 영상에서 언급되는 기업이나 상품명은 추천이나 리딩이 아닙니다. 순수하게 정보 전달 및 소개 차원으로 받아들여 주세요. 내 돈은 내 손으로, 투자의 판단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각자 저마다의 미래를 그리고 전망하죠. 미래에는 모든 디스플레이가 휘어져서 이렇게 둥그런 기둥에도 다 디스플레이가 있게 될 거야. 미래의 차는 기름을 콸콸콸 넣는 대신 배터리를 넣어서 다닐 거야. 미래에는 사람들이 서로 만나지 않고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더 들여다보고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이것을 실제 투자로 옮기려면 은근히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해당 테마와 관련된 기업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전기차를 예를 들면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도 있고 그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도 있고 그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음극재, 양극재를 만드는 기업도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value chain의 흐름을 쫙 정리한 다음에 매 단계마다 해당되는 기업들을 쭉 뽑은 후에 그 중에서 가장 유망해 보이는 기업을 골라서 담을 겁니다. 하지만 깊이 공부하는 게 자신 없거나 귀찮다면 우리는 그냥 다 사버리면 됩니다. 그게 바로 이 테마 ETF의 매력입니다. ETF는 여러 주식들의 모금 상품입니다. 여러 주식들을 조금씩 모아놓고 싸게 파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떡볶이 튀김 순대를 조금씩 모아놓으면 코덱스 분식 세트, 짜장면 짬뽕 탕수육을 조금씩 모아놓으면 타이거 중식 세트, 백김치 열무김치 깍두기를 모아놓으면 KB스타 김치 세트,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게 이해가 안 가신다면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습니다. 테마 ETF는 같은 테마에 엮이는 기업들을 함께 모아놓은 모든 상품입니다. 제가 지금껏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ETF는 시장 전체를 투자할 수 있는 시장 ETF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반면 오늘 말씀드리는 이 테마 ETF는 이름 그대로 테마성이 매우 짙기 때문에 인덱스 펀드인 이 시장 ETF보다 훨씬 적극적이고 본격적인 주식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대표적인 것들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코덱스 삼성그룹입니다. 얼마 전 삼성그룹 전체의 시총이 700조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예산의 1.3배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삼성그룹은 전자뿐만이 아니라 다른 계열사들도 성장하고 있는 곳이 많죠. 이 삼성그룹 ETF는 이름 그대로 삼성그룹의 계열사들의 주식이 담겨 있는 거고요. 테마 ETF 전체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주식도 대장이지만 테마도 대장이죠. 이 하나의 ETF에 투자된 자금이 1조 3천억 정도니까요. 여기 보시면 이 속에는 삼성의 계열사들이 15개가 들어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당연히 가장 비중이 클 거고요. 그 밑에는 요즘에 2차전지로 제일 잘 나가는 삼성 SDI가 21%로 그 뒤를 잇고 있고, 삼성그룹의 지주격인 삼성물산, 삼성 계열인지 맨날 깜빡깜빡하는 신라호텔, 삼성그룹의 보안을 맡고 있는 S1, 삼성의 광고기획을 맡고 있는 제일기획 등이 들어있습니다. 이 기업들이 다 시가총액이 몇 조씩 하는 큰 기업들이다 보니까 개별적으로 사려면 한 주의 가격이 후덜덜한 경우도 많습니다. 삼바나 SDI는 7, 80만 원씩 하니까요. 근데 이 ETF 하나만 사면 삼성이 다 들어있는데 한 주의 가격이 9,380원입니다. 만원 채 안 하죠. 결론적으로는 만원만 있으면 삼성그룹 전체 주식 15개를 조금씩 나눠서 가질 수 있는 겁니다. 비슷한 ETF로는 타이거 삼성그룹 펀더멘털, 킨덱스 삼성그룹 동일 가중 등이 있습니다. 큰 테마는 동일하지만 그 속에서 종목을 담는 기준 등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2차전지 테마 ETF입니다. 요즘 가장 핫하기도 하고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테슬라가 불을 지펴놓은 전기차 시장으로 인해서 2차전지의 수요가 급증하게 되었고, 전 세계에서 배터리를 가장 잘 만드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분위기가 매우 좋아졌죠. 이 속에는 우리가 잘 알만한 2차전지 배터리 회사들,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LG화학 위에 보이죠? 그 아래로는 우리가 흔히 듣기는 힘들지만 2차전지의 많은 부분을 만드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총 24개의 2차전지 관련 기업들이 들어있고 한 주의 가격은 14,050원입니다. 전기차의 발전에 투자를 하고 싶지만 테슬라 주식 하나를 직접 사는 것은 부담스럽다면 이런 ETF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비슷한 ETF로는 코덱스 2차전지 산업, 타이거 KRX 2차전지 K뉴딜 이런 ETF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제약바이오 투자를 매우 좋아합니다. 변동성이 유난히 큰 산업이거든요. 이게 변동성이 큰 이유는요, 이번 바이러스 사태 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이라는 것은 기가 막힌 발견이 가능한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작고 직원 몇 명 안 되는 조그마한 바이오 회사라고 해도 거기서 오랜 시간 연구하고 발견했던 그 기술이 미국의 큰 제약사들, 뭐 화이자나 로슈, 뭐 존슨앤존슨 이런 데서 한 번에 거금을 주고 사가는 일이 가끔씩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대박이 생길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항상 제약 바이오 기업들은 투기적인 성향을 가진 많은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섹터가 되어 있는 거죠. 세부적으로는 제약이라고 하는 것은 약을 만들고 유통하는 것을 말하고요, 바이오라는 것은 새로운 신약을 개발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 말고 의료기기들까지 다 포함하는 가장 큰 개념이 이 헬스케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ETF 이름은 헬스케어잖아요. 아, 그러면 그 속에 제약도 있고 바이오도 있고 의료기기도 있겠구나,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고요. 여기 속을 보시면 대장격인 셀트리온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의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쭉 들어있습니다. 90개가 들어있습니다. 제약 바이오 쪽은 비전공자들이 진입해서 공부를 통해서 익히기는 정말 쉽지 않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실무적으로도 제가 현업에 있을 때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것이 제약 바이오이기 때문에 공부도 가장 많이 하는데요. 정말 어렵고 진도가 안 나가죠. 문과생들한테는 특히 어려운 영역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약 바이오를 정말 많이 쫓았던 입장에서 대박 종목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욕심을 버리시고 꼭 바이오에 투자하시고 싶다면 이런 ETF를 활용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이 ETF의 한 주의 가격은 51,810원입니다. 비슷한 걸로는 타이거 200 헬스케어, KB스타 헬스케어, 코덱스 헬스케어 등이 있습니다. 이 반도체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짱이죠. 이 반도체 산업은 규모가 큰 만큼 관련 기업들의 개수도 많습니다. 우리는 삼성과 하이닉스 정도만 알고 있지만 그 회사들과 관련된 반도체 기업들이 상장된 것만 200개가 넘을 거예요. 그렇게 많은 기업들 중에 이 ETF 속에는 37개가 쭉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 ETF에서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둬야 될 사실은요, 여기를 보시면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는 없습니다. 이게 산업 분류가 다르게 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반도체 기업으로 분류되지 않아서 우리의 느낌과는 이 괴리가 있는 ETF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삼성전자 주식은 우선주로 계속 사모으고 있어서 오히려 삼성을 빼고 다른 기업에 반도체 투자를 하고자 하신다면 딱 적당한 ETF라고 할 수 있죠. 오늘 한 주의 가격은 31,590원입니다. 비슷한 건 타이거 반도체가 있습니다. 바로 요거, 한류 열풍이라는 말이 나온 지는 오래되었지만 그게 유행처럼 흘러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계속될 수 있는 문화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었죠. 바로 이 BTS 선생님들 덕분에요. 제가 기억하는 라떼는 말이죠, 한류 하면 욘사마 형님이죠. 바람머리 쫙 날려주면서 일본 열도가 그냥 초토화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유행이 아니었죠. 지금은 훨씬 영역과 규모가 확장되어 가고 있고, 방탄 선생님들과 블랙핑크 누님들이 노래를 부르고, 영화 기생충이 미국 시장에서 상을 타고, 영화 킹덤이 넷플릭스를 휩쓸고 있죠. 이런 걸 보면 한류가 유행처럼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 이런 작품들의 후속 작품들이 나와서 이 위상을 이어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세계적으로 이렇게 컨텐츠를 잘 만드는 나라가 몇 없어요. 저도 넷플릭스를 많이 즐겨보는 편인데요. 우리나라 드라마들의 이 스토리나 이 스케일, 퀄리티가 거의 최정상의 수준이라는 것이 그대로 느껴지죠. 그 속을 열어다 보면 총 17개의 컨텐츠 관련 기업들이 들어있습니다. CJ CGV가 11%, CJ CGV 영화관 말고 영화를 만드는 곳만 투자를 하고 싶긴 한데, 스튜디오 드래곤이 11%, 스튜디오 드래곤은 원래 CJ ENM 속에 있는 드라마 사업 부문이 떨어져 나와서 상장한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JYP, CJ ENM, SM, YG 엔터테인먼트 등이 쭉쭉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갓 브로커가 되었을 때는 이 JYP는 영어로 쓰고 SM이랑 YG는 한글로 써서 이 급한 주문을 내야 될 때 허둥댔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또 알아두면 좋을 사실, 방탄 선생님들이 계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또 여기 없죠. 이건 ETF가 그 구성 종목을 rebalancing 하듯 바뀌어주는 그 정기 변경이라는 게 있는데요. 정기 변경이 1월, 4월, 7월, 10월에 있거든요. ETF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이 빅히트가 상장한 것이 10월 말이니까 빅히트가 여기 들어가려면 1월 말 정도 되면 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이 ETF의 한 주의 가격은 5,620원입니다. 만원만 있으면 컨텐츠 잘 만드는 기업 17개가 들어있는 ETF를 두 개나 살 수 있죠. 비슷한 걸로는 코덱스 미디어 앤 엔터테인먼트가 있습니다. 코땡땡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사회의 모습이 급격하게 변했습니다. 서로 만나지 않고 살아가야 하는 세상에 인터넷 쇼핑, 즉 이커머스가 매우 발달하고 있습니다. 더 커지고 있죠. 그런 인터넷 쇼핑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플랫폼도 성장하고 그걸 실제로 배송하는 물류업체들도 성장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결제와 보안에 관련된 기업들도 성장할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 변화에 투자를 하고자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ETF가 바로 요겁니다. 한나로 브랜드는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잊고 있었죠. 이건 NH 아문디 자산운용에서 운용하는 ETF입니다. 총 40개의 이커머스 관련 기업들이 들어있고요. 개수는 많지 않지만 맨 위에 3개가 카카오, 네이버, SKT가 절반이네요. 이 세 개의 기업의 주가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앞으로 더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이커머스 관련 ETF는 아직 요거밖에 없어 보입니다. 언택트 시대의 이커머스만큼 많이 즐기는 것이 게임이겠죠. 개인적으로 저는 아재 감성이 강해가지고요, 스타크래프트 이후로는 화면이 어지러워서 게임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적어도 우리나라 게임의 퀄리티가 세계적으로 견줄 수 있는 수준이고, 많은 스타트업들이 생겨나고 게임 하나를 잘 만들어서 상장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르게 고속성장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게임 산업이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미래에는 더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질 거고요. 자연스럽게 게임 산업은 계속 성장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ETF가 그렇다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바로 KB스타 게임 테마 ETF입니다. 여기에는 펄 어비스, NC소프트, 넷마블, 컴투스, 카카오게임즈 등 24개의 게임 회사가 모아져서 들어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게임도 태어나고 없어지기까지 사이클이 매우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게임들이 지속적으로 신작을 발표하고 그 신작 게임 중에서 대박 게임이 나오면 회사의 주가가 오르고 크기가 쑥쑥 커지죠. 게임을 좋아하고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스스로 즐기는 그 게임의 회사 주식을 사는 것도 좋을 거고요. 반면에 저처럼 게임을 잘 모르지만 게임 산업에는 투자를 하고자 하신다면 바로 이런 ETF가 알맞습니다. 한 주의 가격은 12,900원이고요. 비슷한 걸로는 코덱스 게임산업, 타이거 K게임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래지향적인 ETF들도 있지만 과거부터 항상 이어져오는 전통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는 ETF들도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보다는 좀 더 손에 잡히는 그런 잘 아는 투자를 원하신다면 이런 것도 맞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 이런 고배당 ETF들, 종류가 많아서 선택의 폭도 넓고 편하게 배당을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 중국이 걸어 잠근 빗장을 다시 열게 된다면 예전처럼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중국의 수혜를 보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으로 투자해 볼 수 있는 ETF고요. 요거는 은행 주식만 모아놓은 ETF인데 마음이 편하죠. 은행 산업은 성장은 하지 않지만 valuation 상으로는 부담이 정말 적고 그래서 배당도 되게 많이 주죠. 조금의 무리도 하고 싶지 않고 가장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면 이런 것도 맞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가장 핫해 보이는 ETF인데요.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게임, 이 줄임말인 BBIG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요. 각 테마별로 3개씩 대장 기업들을 모아놓은 ETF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보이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매수를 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우리의 입을 끌만한 테마 ETF 총 10개를 살펴봤습니다. 우리나라 ETF 시장이 확 커지기 시작한 것이 그렇게 오래전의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그 종류와 규모가 부족하지만 특히 테마 ETF는 더더욱 선택의 폭이 좁죠. 반면에 미국 시장을 쳐다보면 테마 ETF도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미국의 테마 ETF도 따로 정리를 해야겠지만 우리나라에도 테마 ETF가 있다는 것을 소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기업 이름을 모르더라도 ETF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최근 핫했던 BBIG나 5G 그리고 뉴딜 ETF 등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씀드리지 못했는데요. 필요하다면 추가 영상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ETF 투자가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